구독, 좋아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하체 순환할 수 있는 우리 스트레칭법 준비했습니다. 지금부터 우리 편안한 하체 만들러 출발하시죠. 자, 저희 첫 번째 동작은 지금 왼쪽 다리는 무릎을 접어주실 거고요. 오른쪽 다리는 뒤쪽으로 쭉 펴주실 거예요. 발꿈치 쭉 펴주실 거고요. 앞쪽에 있는 다리는 최대한 기역자로 만들어주시면 좋은데 저도 아직까지는 이게 기역자가 잘 안 되더라고요. 안 되시는 분들은 몸쪽으로 가지고 와서 대신 골반이 벽을 바라볼 수 있도록 꾹 눌러내주시는 거예요. 여기 사타구니 쪽을 쭉 눌러주시는 거거든요. 쭉 눌러주시고 허리는 세우실 수 있는 분들은 세워주시고 안 되는 분들은 이렇게 그냥 엎드리셔도 돼요. 팔꿈치로 엎드리셔도 상관없습니다. 고관절 스트레칭이니까 상체 허리 디스크가 있다거나 이러신 분들은 상체를 이렇게 세워내는 것 자체가 힘들거든요. 그런 분들은 이렇게 누워서 상체를 눕혀서 고관절 꾹 눌러주는 거예요. 바닥으로. 골반이 바닥으로 쭉 눌러주면서 시원함 느낄 수 있어요. 그대로 호흡하시면서 가볍게 눌러주세요. 통증이 아니라 시원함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천천히 올라오시고 그대로 무릎 세우실게요. 그대로 무릎 세워주실 거고 무릎은 오픈하실 거예요. 무릎은 오픈. 그대로 조금 더 딥하게 고관절 스트레칭 해줄게요. 바닥을 짚어주셔도 되고 세우실 수 있으면 세워주셔도 되고. 좋아요. 그대로 엉덩이 뒤로 쭉 보내면서 앞에 있는 다리 쭉 뻗어주실게요. 발끝 바닥 꼭 붙여가지고 뻗어서 위쪽, 다리 위쪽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발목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해주실게요. 자, 그대로 발끝 가져올 거예요. 발끝 내 몸쪽으로 가지고 와요.
발끝 몸쪽으로 가지고 와서 여기 종아리 뒤쪽, 다리 뒤쪽에 늘어나는 느낌 받으실 수 있어요. 한 번 더 발끝 바닥에 붙여놓고 다시 한번 발끝 가지고 오고. 좋아요. 자, 그대로 반대쪽 갈게요. 자, 다리 접어놓고 골반을 바닥으로, 골반을 이렇게 열려있지 않도록 바닥으로 눌러줄 거예요. 바닥으로 꾹 눌러주시면서 허리를 세울 수 있으면 세우시고 안 되면 요렇게 팔꿈치 접어서 꾹 눌러줄게요. 골반을 바닥으로 꾹 눌러준다. 계속 호흡 해주실게요. 자, 천천히 올라와서 그대로 무릎 세워주시고 무릎 세워서 무릎 오픈. 조금 더 고관절 자극 들어가요. 골반이 바닥을 보일 수 있도록 꾹 눌러줄게요. 그대로 엉덩이 뒤로 발끝 바닥에 꾹 붙여서 호흡하시고 발끝 잡아당겨주시고 뒤쪽에 강하게 늘어나는 느낌 받을 수 있어요. 발끝 바닥에 꼭 붙여주시고 다시 한번 발끝 가지고 올게요. 자, 이제 마지막 자세 할 건데 우리 개구리 자세를 할 거예요. 무릎은 오픈해 주실 거고요. 발은 발 바깥을 바라볼 거예요. 발은 발 바깥, 발끝은 바깥쪽으로 향해 있고요. 그대로 엉덩이를 내려주시는 거예요. 엉덩이를 뒤로 보낸다는 느낌으로 꾹, 꾹.
이 상태에서 내가 무릎을 가능한 만큼 최대한 오픈을 해주시고 그대로 뒤로, 엉덩이를 뒤로 쭉 눌러준다 느낌으로 우리 고관절 쭉 늘어나는 느낌 받을 수 있어요. 너무 무리해서 하지 않으셔도 돼요. 가능한 만큼이에요. 천천히 풀어주시고 한 번 더 쭉 눌러내 볼게요. 그대로 호흡해 주세요. 천천히 풀어주시고 자, 정면 바라보고 발끝끼리, 발바닥끼리 붙여주시고 몸 안쪽으로 최대한 가지고 온 상태에서 꾹 무릎 바닥으로 눌러줄게요. 허리는 꼭 세우셔야 돼요. 호흡 계속 진행해주세요. 다리 한번 톨톨톨톨톨톨톨톨톨 털어주시고 톨톨톨톨 털어주세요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여러분들 하체의 시원함 느끼셨나요? 이번 영상을 통해서 하지 불안증이 있다거나 아니면은 나는 오래 서 있는 일을 해야 돼요. 또는 혈액순환이 너무 안 돼요. 다리가 너무 자주 부어요. 이런 분들이 꼭 자기 전에 해보시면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요즘 날씨가 기온차가 크면서 자면서 다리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, 저림 현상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꼭 하고 주무시면 아무래도 조금 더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되면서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제 만들어 본 영상이니까요. 여러분들 꼭 보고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꿀잠 예약하자고요. 자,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